반갑습니다, B타민 여러분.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BMW Genius 신두온입니다. 자, 제가 급하게 좀 카메라를 켰습니다. 카메라를 킨 이유는 신형 액티브 투어러와 함께 X1, iX1 정보가 조금 더 나와서 한번 짚어드리려고 안내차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그럼 액티브 투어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제 부산 모터쇼에서 살펴봤던 액티브 투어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전작 대비 많은 부분이 또 바뀌었습니다. 지금 현재 디젤 모델만 상품 정보가 공개가 되었고 판매가 이루어질 예정인데 한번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장 스펙 같은 경우에는 전장과 전고, 전폭이 모두 큰 수치로 이전 모델 대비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장은 이전 모델 대비 삼십이 밀리미터, 전고는 이십일 밀리미터, 전폭은 이십사 밀리미터가 확장되어 어, 이전 모델 대비 매우 큰 공간감을 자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외장과 내장의 경우는 제가 이전에 앞서 촬영을 했던 부산 모터쇼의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스펙적으로 좀 어떤 부분이 많이 달라졌는지 그 부분을 한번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내 디자인부터 보면은 십 점 이오 인치 계기판과 함께 십 점 칠 인치 터치 모니터, 그러니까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전 모델 대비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새로운 디자인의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이 실내 디자인을 한번 계속 보면은 마치 BMW 아이엑스의 좀 축소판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샤이테크 기술이 적용되어 물리적 버튼이 많이 삭제가 된 모습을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기어 노브가 삭제가 됐습니다. 기어 selector, 이게 toggle 방식으로 변경이 된 부분을 볼 수 있고요. 확장된 A pillar 시야와 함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미니와 좀 동일한 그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BMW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쪽으로 홈이 파져 있어서 안에서 이제 액정을 통과해서 유리로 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됐다면, 지금 보시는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에는 숨어있던 액정이 위로 쭉 올라오면서 정보가 나오는 그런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어 selector 부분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비상등 버튼이 매우 누르기 쉬운 위치로 이동했다는 걸 볼 수 있고, 볼륨 조절 버튼이 매우 세련되게 바뀌었죠. 그 다음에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과 함께 아까 말씀드렸던 toggle 형식의 변속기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 변속기는 칠 단의 디씨티 변속기라는 점 다시 한번 안내 말씀을 드리고요. 뒷좌석 활용도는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정말 큰 확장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제가 부산 모터쇼에서 잘 짚어드리지 못한 점이 있었는데요.
어, 이전 모델 대비 트렁크 용량은 이 리터가 증가했고 폴딩 시에는 오십오 리터가 증가해서 천오백십 리터가 확보가 되었습니다. 어, 여행을 좋아하시는 가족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큰 실용성을 갖춘 모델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powertrain 어떻게 좀 국내로 들어올지 한번 제가 예측을 해봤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BMW에서는 가솔린에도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결합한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가 될 예정인데, 변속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칠 단 디씨티로 변경이 되면서 가솔린 모델의 연비 효율이 더 높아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일단 국내에는 정확히 어떤 트림이 들어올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만 유럽 기준으로 어떤 트림이 적용이 되는지 먼저 알려드리자면은 가솔린 부분에서는 이일팔 아이, 이이공 아이, 이이삼 아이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일팔 아이 같은 경우엔 백삼십육 마력, 이이공 아이는 백칠십 마력, 이이삼 아이는 이백십팔 마력을 갖고 있고, 지금 현행 확정된 디젤이죠. 이일팔 디 같은 경우엔 백오십 마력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국내 같은 경우에는 디젤 모델 먼저 출시를 한 다음에 아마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상반기쯤에 가솔린 모델이 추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부산 모터쇼에서도 확인을 했듯이 풍부한 옵션들이 갖춰진 점이 매우 눈에 띄었습니다. 뭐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라든지 반자율 주행을 갖춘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그 다음에 iDrive 팔 점 영 시스템, 뭐 전동식 트렁크, 마일드 하이브리드나 피에이치브이 라인업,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등 다양한 옵션들이 갖춰져서 고객님들을 만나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액티브 투어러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요. 또 추가적인 정보가 나오면은 저희 B타민 채널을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에는 현재 BMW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X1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1도 마찬가지로 이전 모델 대비 전장과 휠베이스, 전고, 전폭 등 모든 부분에서 수치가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장 같은 경우에는 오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전고는 사십이, 전폭은 이십오 밀리미터로 어, 이전 모델 대비 매우 큰 폭으로 수치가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치가 상승했다는 것은 그만큼 실내 공간이 확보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외부 디자인, 뭐 지난번 영상에서도 살펴봤듯이 확장된 kidney grille과 함께 새로운 기역자 형태의 헤드라이트가 디자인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전면에 이제 위쪽으로 보시면은 카파스 카메라가 세 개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카파스 카메라가 뭐냐면은 반자율주행, 저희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을 보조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카메라가 세 개가 적용이 돼서 X1도 이제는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반자율주행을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 보시면은 매립형 도어 캐치가 적용이 되었는데, 이거는 이제 현행 출시되고 있는 사 시리즈에 적용된 도어 캐치와 동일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실내 디자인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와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은 거를 볼 수 있는데요. 십 점 이오 인치 계기판과 함께 십 점 칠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적용이 되었고요. 샤이테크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물리적 버튼이 많이 또 사라졌습니다. 기어 노브가 사라진 대신에 기어 selector가 적용이 됐고 X1도 마찬가지로 칠 단 디씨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이전 모델 대비 매우 큰 수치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삼십오 리터가 추가되었고 폴딩 시에는 십 리터가 추가되어 총 천육백 리터의 적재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powertrain 한번 살펴보자면은 유럽 기준으로 지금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 그 다음에 가솔린 피에이치브이, 디젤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되고 있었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아마 디젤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과 함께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X1 십팔 아이 백삼십육 마력, X1 이십삼 아이 이백십팔 마력이 갖춰져 있고, 디젤 같은 경우에는 X1 이십삼 디라고 해서 이백십일 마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X1과 더불어 iX1도 출시가 예정인데 더블유엘티피 유럽 주행 가능 거리 인증을 받은 수치는 사백삼십팔 킬로미터입니다. 물론 국내에 국토부 인증을 받으면 조금 줄어들 가능성은 있지만 여전히 그러면 삼백 킬로미터 후반대의 주행 가능 거리를 갖췄기 때문에 주행 효율적 측면에서도 매우 우수한 주행 거리를 갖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 세대 eDrive 구동 방식이 적용될 예정이며 능동형 회생제동을 갖출 것이라 그렇게 예측이 되고 있고, 듀얼 모터가 적용이 돼서 삼백팔 마력을 갖출 예정입니다. 제로백은 오 점 칠 초에 달하고요. 총 육십사 점 칠 킬로와트의 배터리가 적용됩니다. 영에서 팔십 퍼센트 급속 충전 시 이십구 분이 소요가 되고 단 십 분만 충전을 하게 되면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한 그런 배터리를 갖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X1 마찬가지로 경쟁 모델은 벤츠의 이큐에이라든지 볼보 엑스씨 사십 리차지, 아이오닉 파이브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iX1도 지금 차량 가격은 미정이지만 요 타사 차량 대비 매우 우수한 경쟁력을 갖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액티브 투어러 iX1, X1 이 탄으로 안내를 드려봤는데 또 정보가 나오는 대로 B타민 채널을 통해서 가장 빠르고 신속하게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BMW Genius 신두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